자, 확률형 아이템 특집 2부 프레임 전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업계 적폐들의 업계 탄압 프레임, 요게 이제 게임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한테도 영향을 미쳤다. 그리고 그게 진짜 중요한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지들이 잘못해갖고 애시당초 자기들이 확률 가지고 장난치다 걸려갖고 나온 그런 이야기들이잖아요. 유저들이 참다 참다가 확 터졌으니까 누가 강제로 시켜서 나온 이야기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들이 탄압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전환시키려고 했죠. 근데 이 프레임 전환을 시도하면서 얘들이 또 함께 뭘 진행시켰냐면 자세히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 당시에 요 프레임 전환 시도하면서 막 업계가 탄압받고 싶다 이러면서 규제라는 단어만 강조되면서 은근슬쩍 꺼내기 시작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 폐지입니다. 자, 정확히는 온라인 게임 50만원 결제 한도 폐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가 근본적인 그런 질문 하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50만원이 적습니까? 청년 월급쟁이들이 한 달 생활비 중에 50만원을, 무려 50만원을 고스란히 게임에 때려박을 수 있는 사람, 그러기를 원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십니까? 게임 회사들, 특히나 대기업들에서요, 온라인 게임 50만원 결제 한도 폐지를 주장하는 건 이미 자기들이 지금까지 해온 수많은 게임의 BM들이 많은 수의 게이머를 대상으로 게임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자기 게임에 한 달에 50만원 이상씩 돈을 때려박을 수 있는, 그러기를 원하는 그런 헤비 유저들만 바라보면서 게임을 만들고 있다라고 자기들 스스로 인정하는 겁니다. 예, 아니라고는 안 해요. 예, 근데 또 그렇다고 인정하고 싶어 하진 않합니다. 예. 근데 맨날 광고 보면 뭐 모두를 위한 게임, 모두를 위한 게임, 뭐 대작, 대작 뭐 이러고 있죠. 그리고 이제 또 자기들 말처럼 진짜로 많은 유저한테 골고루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아니면 동원 가능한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갖고 헤비 유저만 양산해갖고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그거 확인해 보려고 국회에서 매출 지표 제출하랬더니 뭐라 그랬어요. 예, 그 유명한 기업에서 기업 비밀이라 그랬잖아요. 예, 장난합니까 진짜. 예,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예, 제가 얼마 전에 에피소드에서도 한번 다뤘는데 저 사람들이 헤비 유저들을 양산하려고 혈안이 됐을 때 있잖아요. 그때 그 사람들이 노리는 유저들, 즉 헤비 유저가 될 포텐셜에 있는 이 사람들의 구매력만을 미친 듯이 자극합니다. 이 헤비 유저가 될 포텐셜에 있는 사람들. 근데 중요한 거, 이 사람들이 구매력이 높다고 해서 이 사람들 자본력까지 높은 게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죠. 예. 한마디로 얘네들은요, 기업체 사장이 몇백 몇천을 지르던 월급이 200만 원의 사람이 가차에 빠져갖고 무과장한테 전화해서 500을 땡겨오던 그런 건 전혀 신경 안 쓰는 겁니다. 그냥 자기네 게임에 돈만 질러주면 장땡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아, 쥐들이 원한 건데 내 잘못이냐고. 어? 야, 그게 왜 내 잘못이야. 싫으면 하지 마, 안 하면 되지. 자기 잘못이지. 이런 말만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왜냐고요? 제가 인트로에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 회사에서 저런 식의 BM을 설계하는 인간들은 인간은 모두가 이성적인 존재여서 오로지 자기 수준에 맞는 소비만을 한다. 우리 게임에 돈을 쓰는 유저들은 자기가 쓰고 싶은 만큼만 소비를 한다. 우리가 결코 그들의 과도한 결제를 유도하거나 하지 않는다. 설사 그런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 그건 그들의 잘못이다. 이런 병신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리고 제가 자꾸 이렇게 너네 헤비 유저만 노린다고 비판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하는 인간들도 있습니다. 아, 우리도 그럼 사치품 업계랑 뭐가 다르냐. 벤츠나 구찌도 비싸다. 어? 걔네도 막 어린애들이 막 돈 내갖고 그런 거 자랑하고 싶어서 사지 않냐. 우리가 그거랑 뭐가 다르냐. 이렇게 자기들을 일반 사치품 업계랑 비교를 합니다. 아, 이것도 진짜 병신 같은 건데요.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 게임 업계가 이 헤비 유저들 양산하는 이 짓거리하고 기존의 사치품 업계가 자기들 장사를 하고 있는 그런 것들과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지 진짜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 근본적으로 사치품 업계랑 게임 업계랑 다른 점에 대해서 제가 이 특집 마무리할 때쯤에 또 한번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 폐지 요건과 관련돼서 또 대표적으로 존경을 진짜 한다고 말씀드려야겠지만 존경은 안 하지만 <laughs> 예, 대표적으로 존경하는 김병관 의원님께서 무려 게임업계 출신 첫 국회의원, 예, 국회의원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계신 김병관 의원님께서 이런 말씀을 얼마 전에 하셨습니다. 다 큰 성인의 결제 한도를 제한하는 것은 전 세계에 유례가 없다. 그러므로 온라인 게임 성인 결제 한도는 반드시 폐지돼야 한다. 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전 이분한테 꼭 이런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전 세계에 유례없는 짓거리를 게임사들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전 세계에 유례없는 성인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가 나온 거 아닙니까? 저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이게 앞뒤가 맞는 얘기 아닙니까? 예? 아, 그리고 이분은요, 김병관 의원님 이분은, 아니, 진짜 이분이야말로 이해충돌 제대로 되는 분입니다. 얼마 전에 손혜원 의원 그 땅 산 거 가지고, 그 시골에 있는 거 그것 때문에 아주 뭐 이해충돌이니 뭐니 난리 불술 쳤잖아요. 예. 근데 이분한테 정말 이게 눈에 보이게 적용이 돼요. 자, 보세요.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가 풀리잖아요. 이게 풀리면 이분이 2천억대의 주식을 어디에 갖고 있습니까? 이분의 2천억대의 주식은 게임 회사인, 대표적인 게임 회사인 웹젠 겁니다. 예. 그럼 웹젠이 서비스하는 게임, 온라인 게임이 없어요? 뮤로 대표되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웹젠이 돈을 더 벌겠죠. 그럼 그게 도대체 누구한테 이득이 되는 겁니까? 거기서 열심히 게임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한테 이득이 됩니까? 아니면 2천억대의 주식을 갖고 있는 실질적인 회사의 주인한테 이득이 되는 겁니까? 아니, 어떻게 이런 분이, 여전히 2천억대 주식을 갖고 있는 분이 결제 한도 폐지를 주장하십니까? 야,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니 그리고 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불과 얼마 전에, 불과 한 달 전인가요? 그때 헌법재판관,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였죠? 이분 뭐 때문에 논란이었습니까? 주식 많다고 논란이었죠? 심지어 자기 것도 아니에요. 이분은 자기 남편이 갖고 있는 거고요. 이 사람 남편이 평생 번 돈으로 정당한 방법으로 주식한 겁니다. 본인 스스로 부동산은 조금 논란, 오히려 부동산 하는 건 더 안 좋은 것 같다고 자기는 떳떳하게 자본주의의 기본인 주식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근데 헌법재판관인 이분은 단순히 자기 남편이 주식을 갖고 있다고 해서 엄청나게 욕먹고 결국에 주식을 다 처분하기로 했습니다. 예. 왜냐고요? 헌법재판관이니까요. 자, 그러면 국회의원은, 대단하신 국회의원 나으리는 한 명 한 명이 걸어다니는 헌법기관이라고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헌법기관은, 헌법기관씩이나 되는 분은 자기 회사 주식 2천억씩 보유하고 자기 회사 이익이 되는 법률 마구잡이로 막 주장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헌법재판관은 앉아있고 자기들은 걸어다니니까 뭐가 좀 다르다 이겁니까? 뭐가 다른 건데요, 뭐가. 이런 내로남불이 어디 있습니까? 예. 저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이해가 안 되는 게 이분 민주당원이잖아요. 민주당 국회의원이잖아요. 근데 같은 당에 우리가 다 아는 유명한 표창원 의원 계십니다. 이분 어디 출신이죠? 경찰 출신이잖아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이번에 검경 수사권 조정하는데 경찰 편에 완전히 붙어갖고 오로지 경찰의 이익만 대변하십니까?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시잖아요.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라고 보낸 게 아닌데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국회의원 뽑아준 거 아닙니까? 근데 김병관 의원님은 결제한도 풀리면 돈 졸라게 버는 건 본인입니다. 본인 주식 가치가 올라가는데. 에. 근데 어떻게 김병관 의원님 같은 분이 결제한도 폐지를 얘기하십니까? 그것도 당당하게. 전 진짜 이런 분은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주식 다 처분하셔야죠. 이런 얘기 하기 전에. 진짜 이분이 이 얘기를 꼭 하고 싶다, 난 정말 순수한 의도로 게임업계의 의견을 대변하고 싶다 그러면 자기 주식부터 다 팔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국회의원 하셔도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 이야기가 새서 다시 주제로 돌아오면요. 이 정부가 나서 갖고 먼저 결제 한도를 폐지하기로 이렇게 결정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업계 탄압 프레임이 비교적 쉽게 먹히기도 했고, 그리고 현재 문재인 정부 상황이 여기에 있어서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한번 보세요. 조중동 포함해서 보수 말고 극우 보수 세력들이 맨날 문재인 정부 경제 가지고 까지 않습니까? 세계 경제가 전부 다 진짜 세계적인 경제 침체로 대부분의 나라가 경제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마치 우리나라만 문재인 정부가 잘못해서 우리나라 경제가 어렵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 게임 업계 탄압 프레임이 일반인들한테도 영향을 미쳤다는 걸 정부 입장에서 해석해보면 이런 거예요. 가뜩이나 경제도 어려운데 정부가 나서갖고 잘 돌아가고 있는 게임 업계를 규제하려고 하네? 그러면 안 되지. 네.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하게 될까봐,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게 될 위험이 있으니까 그걸 걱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정부는 움찔하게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진짜 업계를 살리는 길이 확률형 아이템 운영에 관한 법률을 제정해서 모두가 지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규칙을 제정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진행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업계를 탄압한다, 이 프레임이 깊게 생각을 안 하면 쉽게 넘어가기 딱 좋은 그런 프레임입니다. 이게. 예. 저도 대본 쓰면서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예. 이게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렇게 쉽게 넘어가게 만들려고 예전부터 이 업계 적폐들이 꾸준하게 프레임 전환을 시도해왔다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정부로서는 경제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중소기업들도 살려야 되고 대기업들도 살리고 IT 육성하고 무엇보다도 기업들의 채용을 늘려서 취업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결제 한도를 폐지를 하면 정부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결제 한도를 폐지하면 기업들의 매출이 오를 거고, 그러면 그 벌어들인 돈으로 다시 열심히 기업이 투자를 해서 새로운 채용을 늘려서 취업률이 오르겠지? 라는 이런 기대를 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고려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정부에서 결제 한도를 폐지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과연 정부가 기대한 대로 대기업들이 벌어들인 이익을 가지고 결제 한도 폐지로 인해 벌어들일 수익으로 정부가 기대한 것만큼 기업 채용을 늘릴까요? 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또 잠깐 쉬고 와서 또 3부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